안녕하세요. 러시아 차가버섯 전문기업 상락수 차가버섯에서 알려드리는 뇌종양 건강정보. 오늘 주제는요, 뇌종양 치료에 특화된 감마나이프 방사선 수술 이야기입니다. 감마나이프란 감마선과 나이프의 합성어로 외과용 칼을 사용하지 않고 방사선 동위 원소인 코발트 육십에서 방출되는 감마선을 정확한 범위와 세기로 머릿속 병변에 쪼여 전신마취나 피부절개 없이, 그리고 정상 뇌 조직의 손상 없이 안전하고 정확하게 병변 부위만을 치료하는 방사선 장비예요. 수술과 같은 효과를 내기 때문에 수술이라는 표현을 합니다. 그럼 감마나이프 수술과 일반 방사선 치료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일반적인 방사선 치료는 주로 악성 종양의 치료에 이용되는데, 비교적 넓은 범위의 적은 양의 방사선을 수주에 걸쳐서 매일 조사하게 되죠. 이는 병소와 주변의 정상 부위에 동일한 양의 방사선을 쪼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상 조직에 후유증이 나타나게 되죠. 감마나이프는 고에너지의 방사선을 한번 쪼여서 종양 조직을 파괴함으로써 수술로 종양을 제거한 것 같은 효과를 얻습니다. 병소에 많은 양의 방사선을, 그 외 정상 범위에는 아주 적은 양의 방사선을 쪼이면서 단 하루에 모두 끝나게 되죠. 감마나이프 수술이 가능한 뇌종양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경계가 분명한 양성 뇌종양에 많이 이용되고 있어요. 또한 뇌하수체 샘종, 청신경초종을 비롯한 각종 신경초종, 수막종 등이 주요 치료 대상입니다. 악성 종양으로는요, 경계가 뚜렷한 전이성 뇌종양의 치료에 많이 이용되고 신경교종도 전문의의 판단하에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최근에는 감마나이프 수술 치료 중 환자의 불편감을 최소화하기 위해서요, 머리에 핀으로 기구를 고정하지 않고 분할 치료를 할 수 있는 새로운 여러 모델이 보급되어 왔습니다. 이 모델로는 환자가 고통 없이 반복적으로 치료하는 것이 가능해요. 예전에 감마나이프 방사선 수술에 비해서 병변의 크기가 크거나 일 회 치료가 어려운 위치에 종양이 있을 경우 선택할 수가 있는 치료 방법으로요, 통원 치료가 가능하며 여러 번 치료도 가능합니다. 감마나이프 방사선 수술할 때 머리에 기구를 부착하는 것은 왜 그런가요? 기구를 부착하여 머리를 고정하는 가장 큰 이유는요, 방사선 수술 시에 감마선이 정확한 위치에 쪼여지는 것을 보장하는 확실한 방법이기 때문이에요. 감마선을 쬐는 시간은 경우에 따라서 십 분에서 한 시간 이상까지 다양하며, 최근에는 머리에 기구를 부착하지 않고 치료하는 방법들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일부 환자들은 머리에 기구를 부착하는 과정을 두려워하여 피하고자 하는 경향이 있으나, 실제로 환자가 몇 분 이상 머리를 전혀 움직이지 않고 치료받는 것은 거의 불가능해요.
따라서 감마나이프의 경우는요, 약간의 불편함을 감수하는 대신 방사선 수술 시 신뢰할 수 있는 정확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머리에 기구를 고정하게 됩니다. 상락수 차가버섯에서 알려드린 뇌종양 감마나이프 수술 정보는요, 차가버섯 제품과 무관한 건강정보입니다. 상락수입니다.